아, 볼게요. 요거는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네, 반원이 있어요. 그래서 Q, 뭐 수선, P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렇게 반원을 두 개 더 그렸어요. 그래서 요런, 네, 여기죠. 여기. 뭐 색칠을 해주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얘기를 했나 싶은데, 여기에 넓이가 에스원이래. 에스원. 에스원. 그리고 어, 피큐를 지름으로, 피큐가 어딘데? 아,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또 있나 봐요. 좀 색깔이 덜 보이겠어. 여기 이런 식으로 반원. 그러니까 여기에 넓이가 또 에스투래요. 예. 그 에이큐랑 아까 큐비 뺀 거 같거든요. 요거 뺀 게 팔 루트 삼. 예, 넓이 두 개 뺀 게 이 파이일 때 에이비를 구해라. 그러니까 여기 써놓을까요? 에이큐랑 색깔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얘가, 얘가 뭐라고? 예. 그리고 에스원 빼기 에스투는 뭐라고? 예, 이 파이. 이랬을 때 뭘 구하라 했어? 에이비 길이. 그러니까 얘는 딱 문제의 구조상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해갈까, 아무래도. 얘들아. 얘를 뭐 A, 얘를 B 이런 식으로 놓고 접근하라는 얘기예요. 우리한테 결국 구하라는 건 A 더하기 B인 거죠. 에이비 길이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식을 써가 볼게요. 일단 에스원, 에스투. 그러니까 A 빼기 B가 지금 이건 거죠. 그럼 아마 요 식에서 내가 구할 수 있는 건 에이비지 않을까. 변형 공식 써서 얘가 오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얘 제곱을 구하겠지, 아마도. 그래서 A 빼기 B 제곱, 얘는 이미 줬으니까 더하기 사에이비. 요 공식에 넣어서 얘를 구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나도 아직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에스원은 여기 하얀색 빗금친 넓이인데, 이거는 에스원은 어떻게 될까요? 반원에서 이 큰 반원에서 조그만 반원 두 개를 빼야지. 큰 반원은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예, 파이의 이분의 일. 예, 이게 반지름. 예, 제곱 파이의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여기에서 요 반원은, 여기, 요거는 이분의 A의, 예, 제곱 파이의 이분의 일. 저 조그만 반원은 이분의 일에 이분의 B 제곱의 파이. 예, 이런 식이 되겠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을 앞으로 전부 끄집어내고, 아, 사분의죠? 네, 전부 팔분의, 그러니까 팔분의 일 전부 앞에 끄집어내고, A, 파이도 빼죠. 파이도 앞에 가져오고, A제곱, B제곱, 예, 이에이비. 빼기 A제곱, 빼기 B제곱. 예, 이런 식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예, 없네요. 예, 잘, 에이비 벌써 나오기 시작하죠. 예, 그래서 사분의, 사분의 에이비인가요? 파이. 예, 이게 에스원이에요. 아직 이제 시작이에요. 피큐. 피큐를, 요 에스투 말이에요. 여기 이제. 이거 좀 헷갈리니까 이제 지울까? 피큐, 여기를 반원. 그러면 결국에 이 반원도 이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예, 어떻게 구하겠어?
예, 피타고라스보다는 이게 좋죠. 얼마 전까지 여러 번 하셨죠. 원주각 직각입니다. 그죠? 또 여기가 일종의 접선, 거기 수직이라고 했죠. 수선내. 그러니까 에이비는 피큐의 제곱이에요. 피큐 제곱이 에이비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 피큐 제곱이 얘기했지만 에이비야. 아시겠죠? 예전에 많이 나왔던 공식. 그래서 피큐는 루트 에이비겠죠. 예, 그럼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반지름이 뭐겠어요? 이분의 루트 에이비예요. 그러니까 이거 제곱 파이의 이분의 일이 이 피큐, 이게 에스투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얘도 팔분의 에이비 파이네요. 그래서 여기 빼면은 팔분의 에이비 파이네요. 그게 얼마다? 이 파이다. 십육, 에이비 십육이다. 얘기했죠, 아까? 예, 그래서 요거 넣고 요거 넣어서 A 더하기 B를 구하고 루트 씌워서 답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문제 구조가 복잡하고 여러 가지를 뭐 많이 주고 에이큐니 큐비니 이렇게 해오는데 이게 좀 읽어보면 느낌이 와야 돼. 이런 거는. 그러니까 벌써 빼기를 주고 있잖아. 그지? 그리고 우리한테는 더하기를 구하라고 하고 있어. 그러면 아, 에이비를 구해가는 과정이겠구나가 머릿속에 좀 들어와 주는 게 좋다. 예. 문제를 풀 때 그냥 달라들어서 그냥 이건가 저건가 이리저리 해보는 것보다 설계라고 선생님이 많이 표현을 하는데 설계를 잘 하시는 게 푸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오늘 다 하려 했는데 아까 후가 말 걸어가지고 몇 분을 써먹었어요. 다 됐을 것 같은데 좀 덜 되면 다음에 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예, 뭐라 했어요? 이렇게 아 조그만 걸 안에 넣었네요. 그죠? 그래서 두 정육면체. 여기도 하나를 A라고 얘는 하나를 B라고 하겠죠. 모서리의 길이의 차, A가 큰 거니까 이게 사고, 부피는 예, 빼기 B 세제곱이 백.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와? 에이비가 아마 나오겠다. 변형해서 하시면 얼마인지. 겉넓이는 이거 지금 아니지? 맞죠? 겉넓이는 육 에이 제곱 더하기 육 비 제곱이니까 이게 뭐 문제야? 어. 요 육으로 묶어서 변형이니까 A 더하기 B를 구하란 문제네요. 아, 빼기를 줬었구나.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랑 요걸 이용을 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란 얘기 또 변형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해, 아, 안 구해도 되잖아. 미안요. 요거로 변형하면 되죠. 네, 네, 헷갈렸네. A 빼기 B로 변형해서 에이비만 구하시면 되겠어요. 너무 쉬운 문제인데, 이건. 그쵸? 해보시고.
어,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변 에이비와 에이씨의 중점이 엠엔, 중점. 그러면 얘도 정삼각형이네. 이거 그러니까 대충 지금 이런 느낌이지. 여기 같고, 여기 같고. 그래서 여기도 X고, 여기도 X구만. 여기도 X고, 여기도 X고, 여긴 이엑스겠네. 네, 여기까지. 아시겠죠? 여기 중점을 잡았으니까. 에, 엔피, 여기네요. 일이래. 뭘 구하랬어? X, 이것도 마찬가지죠. X 더하기 X분의 일이나 X 빼기 X분의 일을 지금 구하라는 얘기인데, 변형할 때. 근데 얘는 식을 구하라는 얘기네요. 결국에. 이건 좀 어려운데? 조금 보죠. 어, 이거, 이 원의 중심이 어디 있어요?
중, 삼, 정사각형 중심.
여기. 여기 있죠. 뭐죠? 무게중심, 외심이자 내심에 존재하는 게 외접원 중심이 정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아마 지금 선생님 좀 여기를 구하고 좀, 좀 눈에 띄게 그려줄까? 여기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예, 이런 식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어, 예를 들면 이거 쭉 가볼게요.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는. 요, 여기 한 변이 얼마였어? 이엑스였지. 그지? 아까 여기도 x고 x니까. 그래서 여기 높이가 나오지. 루트 삼 엑스예요, 이게. 이게 루트 삼 엑스. 그러면 여기는 뭐겠어요? 이분의 루트 삼 엑스겠죠. 여기도 이분의 루트 삼 엑스. 반씩이니까, 요거는. 그리고 이 길이. 여기, 요 길이, 요 길이. 이게 전체 루트 삼 엑스의 삼분의 일이죠. 네, 이 대 일 무게중심이니까. 그쵸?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삼 루트, 아, 삼분의 루트 삼 엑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면 육분의 루트 삼 엑스가 이 길이네요. 여기 일단 요, 요 수직으로 조금만. 예, 일단 좀 확대해서, 예, 요렇게. 육분의 루트 삼 엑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는, 여기. 여기가 뭐예요? 이분의 x겠지. 여기는. 그리고 일. 그러니까 이쪽은 이분의 x 더하기 일이네요. 이게. 그럼 요것만 구하면 돼. 이게 뭔데? 잘 봐. 반지름이야. 반지름. 그러니까 요거랑 같이. 승주가 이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요게 뭐예요? 이거죠. 삼분의 이, 이번에는. 예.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게 끝이 아니고 피타고라스 정리. 삼십육분의 삼, 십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사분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 구, 사, 십이, 삼분의 사 엑스제곱. 네, 이렇게 됩니다. 뭐 더 할 건, 뭐 십이를 그냥 곱할까요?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십이, 십육 엑스제곱. 그래서 뭐예요? 십이 엑스제곱 빼기 십이 엑스 빼기 십이는 일. 엑스제곱 빼기 x 빼기 일 나왔네요. 그러니까 요거 양변 x로 나누면, 이건 원래 이제 앞에서 비단계쯤에 많이 나오는 얘기지. 양변을 x로 나누면 x 빼기 x분의 일을 주는 거네요. 얘가 일이다. x 빼기 x분의 일, 얘는 일이니까 넘어가면 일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변형할 때 x 빼기 쪽으로 변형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아시겠습니까? 네, 이거 꽤 선생님에서 그렇지 여러분 하라고 하면 꽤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닐까? 너무, 너무 무시하는 건가? 음, 열심히 해보세요. 어, 이건 또 뭔가요? 어, 직육면체예요. 정육면체처럼 보이는데 직육면체예요. 여기서 나무 토막을 이런 거 하나를 잘라냈어요. 음, 네. 그림 이의 입체도형 겉넓이가 이백삼십육. 네, 그리고, 아이고. 모든 모서리의 합이 팔십이. 맞죠? 팔십이. 네. 이거의 대각선 길이 구하라 했는데, 얘는 뭔지 알죠? 루, 이게 A고 B고 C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즉, 우리한테 아마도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A, B, B, C, C, A를 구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변형해서 구할 수 있게. 여기서 구하겠죠. 어, 얘도 여기는 일단 A고 B고 C죠. 그럼 얘 겉넓이는 어떻게 돼요? 예, 이에이비, 비씨, 씨에이입니다. 뭐랑 똑같죠? 옆에랑 똑같아요. 옆에랑 똑같아요. 왜? 잘랐는데요? 아니, 요거랑 요거 더하면 위에 면이 하나고, 예, 여기 옆에랑 여기를 더하면 옆면이 하나고, 어디에요? 요거랑 여기를 더하면 앞면이 하나예요. 겉넓이는 똑같아요. 부피는 당연히 줄죠. 잘라냈으니까. 겉넓이는 똑같아. 아시겠습니까? 이거를 여기까지 쫙 파서 아예, 아예 길게 해서 떼내지 않는 이상 이렇게 떼내면 겉넓이는 똑같아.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옆에 거의 겉넓이거든, 원래. 이게 지금 백삼십육이니까 얘가 백십팔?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A, B, B, C, C에 벌써 구했네요. 그죠? 모서리는 좀 변동이 있죠. 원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네 배. 어, 네 배긴 한데, 뭐 사에 이렇게 쓸까요?
예. 그러니까 얘도 A가 어때요? 네 개가 이제 일단 세 개는 있고 네 개가 되긴 해요. 근데 어때요? 여기 두 개 더 생기죠. 예, 그러니까 얘는 이가 더 생기는 거예요. B 쪽도 이가, B 쪽, C 쪽도 이가 더 생겨서 이런 식이 전체 모서리의 총 길이고 얘가 팔십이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는 육인가? 그러면 얼마야? 칠십육. 그러면 십구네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얘가 십구, 얘가 백십팔. 예, 얘가 십구, 백십팔. 이거 아까 변형해서 이거 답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초등학교 때 많이 나오는 거야. 그 육 학년 때쯤에 겉넓이를 배우던가? 아마 배울 거야. 예, 그랬을 때 그, 그 이제 초등학교 심화 문제 보면 이런 거에 겉넓이 구하라고 하거든. 애들 막 여기 막 넓이 구하고 막 난리 나거든. 근데 그게 아니다. 원래 잘라내기 전에 겉넓이랑 똑같다. 요거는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로, 예, 해보세요. 어디까지야? 아, 두 개 남았어? 애매하게 끊기겠는데, 우리? 요것만 좀 얘기를 할 거예요. 사면체, 사면, 면이 네 개. 정사면체 좀 생각해봐. 정은 아니지만 지금 왜? 어떤 O가 있어서 사면체 오에이비씨에 대해 오에이랑 오비랑 수직이 오에이, 오비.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씨도 또 수직이래. 오에이랑. 그죠? 오비랑 오씨도 수직이래. 그러면 이거 대충 이런 모양이지. 그리고 얘를 이으면 이게 이런 사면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알았어? 응. 모르는 것 같은데? 응. 기지개 피느라 못 들은 것 같은데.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 수직, 이렇게 수직, 이렇게 수직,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예. 지금 어떤 직육면체에서 착 잘라내. 예, 좀. 끝에 모서리 잘라내. 여러분 잘 알죠? 지우개 잘라내죠. 예? 그런 느낌에. 그래서 오에이, 오비, 오씨 이래가지고 이게 A고 여기가 B고 C라고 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삼. 밑에까지 선생님 본 건데 넓이, 여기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씨, 이분의 일 에이비, 이분의 일 비씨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 에이비, 비씨, C, 씨에이. 예, 요걸 준 거예요. 넓이의 합이 이십칠. 그러니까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오십사. 그럼 아마도 이거 두 개 주고 뭐 묻겠어. 아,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 그거 하시면 되겠어. 그러니까 이거 상상이 안 돼서 이건 설명을 좀 한 건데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이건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선물. 예. 여기까지 숙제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